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닭곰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가을로 가는 이때쯤이면 남대문의 유명한 닭곰탕집이 생각납니다. 원래 닭곰탕의 닭은 육수 맛이 더 깊이 우러나는 알닭을 사용하지만 여기 토종닭을 준비했습니다. 잘 손질된 닭을 1, 2분간 끓는 물에 데치겠습니다. 데쳐내서 찬물에 잘 씻은 닭입니다. 물을 닭이 푹 잠길 만큼 붓고 황칠 요리팩 한 봉지도 넣습니다. 제 황칠 요리는 대부분 황칠팩만 넣고 끓이지만 야채 맛을 위해 대파, 양파 크게 썰어서 넣는 것은 여러분의 취향입니다. 끓기 시작하면 부유물을 건져내고 센 불 30분, 약불 20분 정도 가끔 뒤집어 주면서 끓이겠습니다. 이제 다 익었습니다. 꺼내서 식히겠습니다. 재빨리 수분을 날리는 것이 닭고기를 쫄깃하게 해줍니다. 육수는 한번 걸러서 두고 식은 닭고기는 발라내겠습니다. 닭곰탕은 깔끔한 국물과 쫀득한 껍질, 결대로 찢어진 살코기, 이 세 가지가 생명입니다. 육수에 살코기 적당량 넣고 한 번 더 끓이다가 파, 마늘 다진 것, 여기에 소금 간하면 완성입니다. 황칠 약효 듬뿍 들어가고 닭비린내 완벽하게 잡아낸 닭곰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